안녕하세요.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입니다. 네, 어린이날 잘 보내셨습니까? <laughs> 네, 어린이는 아니지만 어린이처럼 네, 열심히 놀았습니다. <laughs> 그리고 네, 오늘 휴일인데요. 비가 엄청 많이 왔죠. 갈 데도 없고 네, 시험이나 볼까 싶어서 어, 제가 씨에스더블유피가 첫 번째 계정에는 모든 시험이 다 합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다시 시험을 못 보더라고요. 그래서 어, 두 번째 이제 세컨 계정을 만들어서 제가 시험을 계속 차곡차곡 모아서 보고 있던 중이었거든요. 근데 하나를 시험을 못 봐가지고 제가 오늘 시험을 하나를 봤습니다. 네, 어셈블리를 시험을 봤는데 네, 이십이 분? 네, 저는 정확하게 딱 이십이 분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메이트가 늘 뭐 제가 프로젝트 할 때도 쓰고, 네, 재직자 교육할 때 했던 내용들, 네, 그거 가지고 그냥 시험 보니까 바로 이렇게 나오더만요. <laughs> 네, 아무튼 이 점수를 자랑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이거를 이제 합격을 하고 나니까 어떤 일이 생겼냐면요. 자, 제 계정이에요. 제 계정을 지금 보여드리면 어, 지금 제가 드래곤볼 모으듯이 시트 메탈이죠. 판금, 그 다음에 금형, 그 다음에 곡면, 그 다음에 용접구조물, 그리고 도면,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를 제가 모았어요. 그래서 언제 땄느냐? 이천이십 년 이후 계정들은 다 여기서 지금 두 번째 계정에서 모으던 중이었어요. 그래서 어, 에이피 했고요. 그리고 세그먼트 일 번, 이 번을 네, 무려 삼 년, 사 년 만에, 원래는 이제 제가 뭐, 뭐 때문에 떨어졌더라? 실수 하나를 했나? 아무튼 그래서 세 번째 세션을 떨어졌었어요. <laughs> 저도 제 시험 본답니다. 네, 아무튼 그래서 네, 아주 따끈따끈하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육일 네, 오늘 취득을 했습니다. 그리고 났더니 이제 여기 지금 보시면 이게 무슨 뜻이게요? Advanced Certification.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네 개 이상의 단과 과목들을 모으면 씨에스더블유이를 볼 수 있는 게이트가 지금 열렸다라고 표시가 되는 거예요. 네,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얘네들을 합격하기 전까지는 이게 안 나옵니다. 그리고 씨에스더블유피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오늘 날짜로 씨에스더블유피가 지금 인증을 받았거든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이 시험을 응시를 하려고 제가 보니까요, 로그인을 해서 보니까 제가 취득할 수 있는 시험의 가지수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면에 표시되는 가지수가 별로 없죠. 그래서 제가 여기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네, 제 시험에 관련된 거를 체크를 좀 해보니까요. 네, 아, 시험 보기. 네, 요거를 눌러가지고 이제 구매를 하려고 가보니까요. 어우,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저는 이거 지난번 제가 씨에스더블유, 아, 벌써 십 년 전이니까 아니죠, 십이 년 전이네요. 많이 오르긴 많이 올랐네요. 그때 당시에 백사십구 달러였으니까 한 십육만 원 정도 했었는데 지금은 거의 네, 이십사만 원 정도 지금 값이 살짝 올랐습니다. 살짝이 아니라 많이 올랐네요. 네, 아무튼 씨에스더블유이를 십 년이 넘은 후에 이제 어떻게 문제가 바뀌었을까 해서 다시 응시를 하려고 지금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니깐요, 실기 과제인데 이거 백 퍼센트 다 실기예요. 그래서 어, 로프트 sweep, belt chain, multibody, 어, 스프링 모델링, body 이동 복사, 그러니까 거의 웬만한 솔리드웍스의 판금, 곡면, 용접, 금형, 그리고 쓰리디 스케치, 그리고 씨에스더블유피는 기본이고요. 웬만한 솔리드웍스의 전반적인 모든 도구들을 다 다룰 줄 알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씨에스더블유이를 다시 한번 네, 이천이십사 버전으로 도전을 하려고 합니다. 네, 좋은 결과가 있겠죠? <laughs> 네. 그래서 여기 지금 디지털 배지라고 하는 게 있어요. 저는 이 디지털 배지를 취득을 한번 했기 때문에 저는 이게 있거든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것도. 이 디지털 배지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이제 일종의 인증 마크 같은 거예요. 여러분들의 명함 앞에 추가하실 수도 있고요. 프로필에 대문에 거시거나 뭐, 뭐 그런 용도로 쓰는 건데 로고가 살짝 바뀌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쓰리디 익스피리언스가 주황색? 인더스트리? 근데 여기도 지금 파란색 주황색인데 솔리드웍스의 단과 과정들은 이렇게 반달만 들어있고요. 씨에스더블유이 최고 전문가 자격증은 요거예요. 그래서 제 거를 보여드릴게요. 네, 저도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네, 저도 네, 씨에스더블유이가 이미 있다는 거. <laughs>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좀 취득한 인증서가 되게 많은데 등록은 하나밖에 안 되나 봐요. 제가 이거를 어, 등록하려고 지금 막 체크를 해보니까 네, 다른 거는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예, 제가 말씀드렸죠. 이천십이 년 삼월 육일 제가 씨에스더블유이 시험이 가장 먼저 개설되고 나서 첫 번째 인증받은 사람이라고. 그렇다니까요. 믿어주시길 바라며 <laughs> 아무튼 좋은 결과 있기를 또 응원해 주시고 또 카페로 또 유튜브로 또 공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시험에 관련된 특강들이나 질문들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요. 네, 특강들도 물론 해요. 카페에서도 특강을 했었고요. 그리고 유튜브에서도 제가 특강을 따로 준비했었는데 어, 시험 내용들이 계속 바뀌고 있어요. 그게 뭐 제 허락을 받고 바뀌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저도 수시로 계속 시간이 될 때마다 기회가 될 때마다 시험을 보는데 아무튼 어, 특강 아니면 개인 과외든 뭐든 간에 교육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네, 연락을 남겨주시면 또 교육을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이거 말고요, 제가 하나 더 취득하려고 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지금 새롭게 도전하려고 하는 시험이 있어서 잠깐 보여드리면요. 여기 코드는 네, 보시면 안 되고 <laughs> 지금 여기 아래쪽에 뭐라고 돼 있냐면 솔리드웍스 쓰리디 Creator Associate, 쓰리디 Creator Professional 이렇게 두 가지 시험이 있어요. 근데 그 시험을 바우처를 발급을 받고 나니까 시험 응시할 수 있는 기간이 십일월 육일까지래요. 그리고 Collaborative Designer for SolidWorks Associate, 그러니까 파일을 이렇게 넘나들면서 데이터 migration으로 디자인 작업을 하는 건지 형상 작업을 하는 사람을 말하는 건지 아무튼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새로 생긴 과목들이 있어서 제가 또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네, 근데 정보가 하나도 없어요. 어떤 정보가 있다, 어떤 내용으로 시험을 본다, 뭐 이런 내용을 준비해라 라는 게 단 한 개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건 생으로 깡으로 제가 도전해보고 없으면 돈 주고 사서라도 <laughs> 네, 추가로 보려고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왠지 탐스럽잖아요. 크리에이터라는 게 네, 의미가 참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요 크리에이터 자격증 두 가지를 꼭 또 취득을 하려고 합니다. 또 새로운 도전을 또 앞두고 있으니까요. 또 여러분들께 열심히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시험 공부 그리고 틈틈이 영상, 이제 다음 영상 편집하러 또 가야 되거든요. <laughs> 네, 열심히 편집해서 또 좋은 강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솔리드웍스 작업 되시고, 어, 카페에 시험 응시하시는 분들이 모여서 정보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커뮤니티로 오시면 또 관련된 정보들 얻으실 수 있겠습니다. 자, 즐거운 솔리드웍스 작업 되세요. 솔리드웍스 교육의 완전정의 플레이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